명사야. 명사처럼 쓰이는 to부정사. 예문 한번 볼까요? I am hungry. 저 배고파요. Do you want to have some pancakes? 팬케이크 좀 먹고 싶니? 네, 주세요. Yes, please. 이렇게 얘기했어요. You need to wash your hands first. First 먼저. Need to wash. 손을 씻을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죠. 자, 여기에서 to have B와 C에서 B와 C에서 그죠? To have와 to wash처럼 동사 앞에 to를 붙이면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아, 좀 어렵다 이거. 그죠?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 요거죠? 맞아. To have, to wash. 맞죠? 요거. 야, 요렇게 동사에다가 to를 붙였어. 동사 앞에 to를 붙였어. 이거를 우리는 to 부정사라 그래. 아니죠? 동사 앞에 to를 붙였어요. to 부정사라고 합니다. 뭐라고? 동사 앞에 to를 붙인다. 동사 앞에 to를 붙이면 뭐가 될까? 그러면 저 동사 아니에요. 이런 겁니다. 동사 앞에 to가 들어가면 이제 얘는 동사가 아닌 거야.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조금 내려가 보자. 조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말에서, 우리말에서 먹다, 먹다. 동사를, 먹다라는 동사를 먹기, 먹을 등의 명사나 형용사로 바꾸기도 합니다. 영어에서도 to부정사를 사용해서 동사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형태로서 문장에서 명사, 형용사, 부사처럼 쓸 수 있습니다. 부정형은 not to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이런 겁니다. 자, 우리나라 말에 먹다. 자, 먹다는 동사입니다. 이 동사 먹다가 있는데 이 먹다를 먹기, 먹을, 먹기 위하여. 그죠? 어? 우리나라 말은 딱 보니까 뒤를 바꿔줘. 뒤를. 뒤를 바꿔줘. 그죠? 뒤를 바꿔줘. 이런 식으로 바꿔서 이렇게 다른 품사로 바꿔주는 거야. 먹기는 동사가 아니야. 먹기, 먹을, 먹기 위하여는 동사가 아니고 다른 품사예요. 영어도 이런 게 있대. 뭐다? 영어에 what, 자, 동사가 뭐가 있냐면 어, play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to를 써. To play. 아이고, 잠깐, 잠깐. 여기다 옆에 쓸게요. to를 써요. To play 하면은 어?
그냥 to만 갖다 붙이면 되는 거야. 그러면 다른 품사가 된다. 무슨 품사? 다른 품사가 된다. 그죠? 어떻게 다른 품사가 될까요? 자, play가 놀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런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어. 놀기, 놀 수 있는, 놀기 위하여, 뭐 이런 식의 의미가 될 수 있대요. 야, 신기하네. 어. 이런 식으로 다른 품사가 되는 거야. 음, 다른 품사. 다른 품사인데 뭐라고요? 동사가 아닌, 아니다. 동사가 아닌 다른 품사가 되는 거야. 동사에다가 to를 갖다 붙였으면 동사가 아닌 다른 품사가 되는 거예요. 어? 동사가 아닌 다른 품사? 다른 품사 누구예요? 여기 있네. 명사, 형용사, 부사. 아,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 중에 하나로 쓰이는 거예요. 명사, 형용사, 부사처럼 쓰이는 거야. 음, 이렇게 되는 거네. 야, 그렇구나. 부정은 어떻게 하느냐? 부정은 동사, to부정사 앞에 not을 쓰면 부정이 되는 거야. 아, 이게 부정사구나. to, 동사 원형, 부정사. 자, 그럼 이제 먼저 이 번 명사처럼 쓰이는 것부터 보겠습니다. 명사처럼 쓰이는 것부터 보겠습니다. 부정사, to부정사가 명사처럼 쓰일 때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 어? 이게 무슨 말이지? 자, 명사라는 애가, 명사라는 애가, 잠깐만요. 여기다 적을게. 자, 작게 적을게요. 자, 명사라는 놈이 문장에서 주어, 보어, 좀 떠있어야 돼. 보어, 목적어 있어요. 잠깐 적지 말고 좀 이따 적어봐. 이따 봐봐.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쓰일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 주어는, 자, 주어는 여기 뭐예요? 하는 것을, 어, 은, 는, 뭐 이런 식으로 쓰이는 거야. 보어는 뭐뭐 하기. 목적어는 뭐뭐 하는 것을, 를 쓰이는 거야. 자, 주어는 뭐다? 은는. 여기 있네? 은는. 목적어는, 아니, 목적어는, 어, 아니, 보어는 뭐뭐 하는 것, 어, 여기서 보어. 뭐뭐 하는 것이다. 목적어는 뭐뭐 하는 것을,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런데 여기서 잘 보면 주어, 보어. 그, 여기 나오는 이 주어, 이 명사는, 명사는 품사라는 거야. 품사. 품사. 예. 품사로 봤을 때 명사고, 주어, 보어, 목적어는 도대체 뭐냐? 얘는 품사가 아니고 문장의 뭐다? 성분이다. 문장의 요소다라는 거예요. 알았어요? 문장 성분, 문장 요소다. 그런 거예요. 됐죠? 자, 이런 거예요.
아, 그러면은 우리가 예를 들면은 여기 나온 음, 뭐 to play라는 게 있어. To play가 명사로 쓰일 경우에 주어로 쓰이거나 보어로 쓰이거나 목적어로 쓰이는 거야. 그러니까 명사면서 주어, 명사면서 보어, 명사면서 목적어 이런 것 중에 하나로 쓰이는 거예요. 이해됐지? 예. 여기 얘가 여기 보면은 여기 어, 지디가 있어요. 지디라는 애가 있는데 야, 걔는 직업이 뭐야? 가수예요. 그죠? 음, 걔는 나이가 걔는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예요. 여자예요. 이런 식으로. 알겠어요? 그래서 품사로 보느냐, 문장 성분이냐 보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지는 거야. 자, 그리고 음, 자, 주어라는 것은 한 은는인데 얘는 to 부정사가 문장의 맨 앞에 와요. 이렇게. 아, 잠깐 색깔 딴 걸로 쓸게. 헷갈릴 수 있으니까. 주어로 쓰인다는 것은 부정사가 문장의 맨 앞에 오는 거예요. 이렇게 문장의 맨 앞에 오네. 이렇게. 자, 보어라는 것은 뭐뭐 하기인데 얘는 보어는 is, 잠깐만 이따 적어. to is 다음에 to 부정사가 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보어 여기 있네. 이렇게. 어디 있어요? is to 여기 있다. 이렇게. 그죠? 좀, 좀 밑에 좀 더 쓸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목적어라는 것은 뭐냐면 어, 목적어라는 것은 타동사 뒤에 to부정사가 오는 겁니다. 이렇게. 목적어는 이렇게 있네. 이렇게. 그죠? 이렇게. Like, promise. 어? 자, 그러면 like나 promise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얘네를 우리는 타동사라고 그래요. 타동사. 얘를 타동사라고 그래요. 타동사. Like, promise. 이런 동사 뒤에 to가 오는 거. 을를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적고. 자, 적어봐. 그런 겁니다. 자, 적는 겁니다. 그런 거예요. 됐어요? 됐어요? 자, 잘 적고 있고 적으세요. 음, 자, 적으면서 들으세요. 부정사가 주어 역할을 합니다. 하는 것은, 노래하는 것은, 노래하는 것은, 그죠? 노래하는 것은 즐겁다. To win the game, 경기에서 이기는 것은, 그죠? 이기는 것은 거지. 나의 목표다. 경기에서 이기는 것이, 경기를 이기는 것이 my goal, 나의 목표다. 자, 목적어일 때는 하는 것을, 그죠? 그녀는 doesn't like, 좋아하지 않는다. 먹는 것을 alone, 혼자서 먹는 것을, 먹는 것을 이런 얘기죠. They promised, 그들은 약속했습니다. Not to be late, 늦지 않을 것을, 늦지 않을 것을, 이런 식으로. 늦지 않을 것을. 삼 번 부정사가 비동사 뒤에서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보어 역할을 할 때 하는 것이다. My job is to sell the ticket. 나의 직업은 파는 것이다. 판매하는 것이다. 티켓. 그녀의 꿈은 a reporter, to be a reporter. 이렇게. 그죠? 예, 기자가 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자, 주어일 때는 부정사가 맨 앞에 와요.
목적어일 때는 타동사라는 거 뒤에 오고요. 보어일 때는 is 다음에 오면 보어다라는 겁니다. 의미도 달라. 주어일 때는 하는 것은, 목적어일 때는 하는 것을, 보어일 때는 하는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어요. 그죠? 자, to play라는 to부정사가 있어. to부정사는 품사로 봤을 때 명사로 쓰일 경우에는 문장 성분으로서 또는 문장 요소로서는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 세 가지 중에 하나로 쓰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그렇구나. 명사처럼 쓰일 때 주어, 목적어, 보어 이런 식으로 명사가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로 쓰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됐어요? 자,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쭉 가세요. 자, check up이죠. To eat. 이거 이렇게 써야 되죠. To talk. 이거 맞는 거네. 그죠? To travel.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야 돼. To travel. 이게 맞죠? To help. 이거 맞는 거네. 그죠? 틀리고, 이 번, 사 번이 맞는 거네. 그죠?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